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EBS 수능특강 라이트 9강의 Gateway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문장부터 보면요. 인터넷, 인터넷이 나오네요. 인터넷은 allows, 허락한다. Allow는 뒤에 항상 to부정사. 그죠? 예. 그래서 정보가 to flow, 흐르도록 허락한다. More freely than ever before. Than ever before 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이전에 어느 때보다 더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지금껏 어느 때보다 더 이거죠. 이 표현을 좀 알아두시고 그 어느 때보다 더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정보가 그렇게 허락해준다. We can communicate and share ideas in unprecedented ways. 그러니까 이게 unprecedented라고 하는 것은 전례가 없는 이란 뜻이죠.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전례 없는 방식으로 우리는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아이디어를 전달합니다. 이런 뜻이죠. 뭐 덕분에요? 인터넷 덕분에. 오케이. 자, 그 다음. 이러한 발전들은요, are revolutionizing our self-expression. 여기 병렬 구조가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ing와 이렇게 ing 병렬 구조 잡아두시고 우리의 self-expression, 자기 표현과 자기 표현을 혁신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어떤 자유를 향상시키고 있다라는 거죠. 인터넷이 발전하면서 우리가 자기 표현을 하는 데 있어서 혁신이 되었고요. 그렇죠? 그럼 되게 많은 발전이 있었고 변화가 있었죠. 그 다음에 우리의 자유도 되게 많이 늘어났죠. 오케이? 단어 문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알아두시고. 자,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다. 아하, 그러면 여기서부터 조금 내용이 바뀌겠네요. 그러면은 이 문장 가지고 여기서 삽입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바뀌니까. 아니, 뭐 이런 거 연결사 나올 수도 있겠고요. 이 문장도 중요합니다. We are heading toward a world where an extensive trail of information fragments about us will be forever preserved on the internet. 이 중요한 단어가 제가 볼 땐 딱 이거네요. Preserved, 그 다음에 displayed. 요거. 그러니까 우리의 정보가, 그러니까 우리가 heading toward라고 하는 것은요, 이 head란 단어가 going이에요. Going. 가고 있다 이거예요. Head는 어떤 세상으로 가고 있는데 어떤 세상이냐 하면, 이거 원래 어법 문제였어서 이거 설명을 그냥 넘어갈게요. 어떤 세상인지는 뒤에서 얘기해 주겠죠. World가 어떤 world인지를. Extensive trail of, 이게 extensive trail에서 extensive는 일단은 광범위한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trail은 흔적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에 대한 정보의 파편, fragment는 파편이 되겠고요. 정보의 파편에 광범위한 흔적이 인터넷에 영원히 뭐가 된다? 저장이 된다. 그리고 드러난다. 디스플레이는 보여주다라는 뜻이니까 보여진다. Instantly, 즉각적으로. In search results에서 뭐죠? 검색 결과에서. 그러니까 내 정보가 여러분들 요즘에 되게 무서운 세상인 거 아시죠? 예, 내가 뭘 검색했는지까지 다 나오는 거잖아요. 내가 어떤 물건을 사고 싶어서 그 물건에 대한 검색을 하면 다음에 내가 인터넷에 켰을 때 그거에 대한 광고가 막 나와요. 되게 무서운 세상이에요. 오케이? 예. 그런 느낌. 그러니까 한 번에 search results만 있으면은 다 나오는 그런 세상. 이게 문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 중요한 말들은, 여기서 중요한 말들은 이런 단어, 이런 단어가 중요하다. 즉시. 그죠? 즉각적으로니까 이거는 즉시로 at once도 좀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immediately. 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면 we will be forced to live, <clears throat> be forced to 동사 원형. 이것도 중요한 숙어죠. 뭐뭐 할 수밖에 없다. force가 강요하다라는 뜻이니까 우리는 뭐뭐 하도록 강요받는다라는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to live with a detailed record. 이제 이게 뭐냐면은 이 상세한 기록을 가지고 살도록 강요받는다. 예, 어쩔 수 없는 거죠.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beginning with childhood요. 그러니까 아주 어린 시절부터 인터넷을 검색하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세부적인 그런 레코드를 가지고 그런 기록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 뭐 이런 얘기예요. 자, 근데 이러한 기록은요. 이 that의 선행사는 역시 레코드가 되는 거거든요. Will stay with us. 우리와 함께 있을 것이다. For life wherever we go. Wherever we go. 우리가 어딜 가든지 간에. For life는 일생 동안 이런 뜻이에요. 일생 동안 우리와 함께 머물게 될 것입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용은 이제 아시겠죠? 그리고 뒤에가 엄청 여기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법적으로. 예, 근데 원래 어법 문제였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여기가 문제로 나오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 되게 중요해요. 이거는 봐봐요. 일단 이렇게 써놓으세요. As it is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Searchable and accessible from 이렇게. 여기서 as는 뭐뭐 한 채로 이렇게 뭐뭐 한 상태로. 그러니까 it이 가리키는 것이 기록이에요. 기록. Detailed record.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가질 수밖에 없었던 이 세부적인 기록들이 전 세계에서 전 세계 어느 곳에서든지 간에 찾을 수 있고 접근할 수 있는 상태로 이거죠. 그런 상태로 우리가 어딜 가든지 간에 우리 삶 평생 동안에 우리와 함께 머물게 될 어린 시절부터 시작하는 그런 아주 세부적인 기록을 갖고 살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오케이? 문장 해석 잘 하시고요. 다음. 이러한 자료는요, can often be of dubious reliability. Dubious라는 단어, 의심적인 이런 뜻이죠. 의심스러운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reliability 하면은 신뢰성이 되니까 의심적인 신뢰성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의심적인 신뢰성. 그러니까 신뢰성이 의심스러울 수 있고 아니면은 false, 틀릴 수도 있고. 오케이? 자, 그러나 아니면은 뭐 사실일 수도 있으나 deeply humiliating, humiliating은 굴욕감을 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린 시절에 조금 뭐 방황, 여러분들 연예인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연예인들 어린 시절에 좀 방황했거나 조금 뭐 흑역사 같은 것들이 이제 까발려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막 악의적으로 편집이 돼서 신뢰성이 의심스러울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거짓 정보인 경우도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어쩔 때는 그게 사실일 수도 있지만 그 사람에게는 엄청나게 굴욕적인 정보가 될 수도 있죠. 이런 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자, 그 다음 It may be increasingly difficult to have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에요. Increasingly는 뭐죠? 점점 더 이런 뜻이죠. 점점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 To have a fresh start and second chance요. 그러니까 첫 번째 fresh start니까 새 출발을 하거나 아니면은 second chance, 두 번째 기회를 얻는 거. 새 출발을 하거나 두 번째 기회를 얻는 것이 더 점점 더 어려워질 수 있다 이런 뜻이죠. 됐죠? 네. 자, 마지막 문장. We might find it harder to engage in. 여기는 이제 외워둬야 될 문장이에요. 엄청 중요합니다. 우리는 it이 가짜 목적어예요. 가짜 목적어고 얘가 진짜 목적어. We might find it harder to engage in. 그러니까 self-exploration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탐색이에요. 자기 탐색을 engage는 종사하는 거니까 자기 탐색에 참여하는 거. 이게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무슨 말이냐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인터넷 활동을 잘 못하는 거예요. 만약에 every false step and foolish act, 잘못된 스텝이나 잘못된 뭐 실수나 어리석은 행동들이 저장이 된다면 forever, 영구적으로, permanent record, permanent 뭐죠? 영구적인.
영구적인 기록으로 영원히 보존이 된다면 그러면은 we might find it harder to engage in self-exploration. 자기 탐색을 하는 것이 더 어렵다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자기 탐색을 한다는 것은 막 내가 검색하고 인터넷에 막 어떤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영구적으로 기록된다라고 보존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면 어떻게 내가 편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 문장은 외워놔야 될 문장이고요. It이 가짜 목적어, to가 진짜 목적어고요. find는 뭐뭐 하다고 생각하다, 알게 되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생각하다, 알게 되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근데 원래는 어법 문제였거든요. 주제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제가 뭐 이거 한 가지 문제. 예, 한 가지 문제는 결국에는 그 어떤 단어를 대표로 우리가 보면 제일 좋을까요? 이거 저장된다. 이런 단어들. 언제 어디서든지 간에 접근할 수 있다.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자기를 스스로 탐색하는 것이 어려워진다. 이렇게 이 정도로 이제 주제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어법도 원래 어법 문제였지만 이 부분에 있는 예, 이 부분의 어법은 조금 신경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내용과 단어 위주로 공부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9강 Gateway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